그림은요, below, 미안, 다시. 자, 밑에 있는 그림은요, 보여줍니다. 차이점을 보여준대요. 아, 미안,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다른 perspective, 관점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Of the role of the person. 사람의 역할에 다른 관점을 보여준대요. In society, 사회 속에서요. 요 사진이 그런 건가 봐. 위에 질문 보면 뭐가 더 중요한가? 개인이 중요한가? 집단이 중요한가? 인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는 게 있나요? 요즘 자, is the individual more important? 자, 개인이 더 중요한가요? 뭐로써 the picture, 뭐처럼 the picture on the left show. 왼쪽에 있는 그림이 보여주는 것처럼 개인이 더 중요한가요? Or 또는 is the group more important? 집단이 더 중요한가요? 뭐인 것처럼 보여지는 것처럼 on the right, 오른쪽에 보여지는 것처럼. 여기까지 먼저 잠깐 끊을까? 자, 여기서 중요한 점은 하나 보여요. 하나. 뭐냐면은 바로 이 부분인데 어딨니? 여기 첫 번째 개인이 중요한 건가요? 뭐인 것처럼이라고 할 때 여기 있는 as는요, 접속사입니다. 그래서 뒤에 picture이 보여주는 것처럼이라서 능동 동사가 나온 거거든. 너 왜 늦었어, 이씨. 아, 그런데 밑에 거 같은 경우에 이 as important as shown, 이 as는요 pp 모양을 쓴 거거든. pp shown. 여기 pp 조심해야 될 것 같아. pp on the right. 보여진 것처럼 여기서 pp 모양으로 쓰고 있다. 조심하시고요. 됐죠? 그래서 여기 잠깐 스포 아닌 스포를 좀 잠깐 해보자면은 여기서 나오는 표현 주제는요, 사회에서 개인의 역할에 대한 서로 다른 시각이 뜨거든요. 요거 먼저 적고 시작합시다. 자, 어떤 게 중요한가요? 라는 질문에 지금 대답을 선생님이 깜빡하고 안 했거든. 자, some people, 어떤 사람들은요, see, 봅니다. 그들 스스로를 in the context, 상황, 맥락 속에서 본대요. Of a group, 집단의 맥락과 집단의 상황 속에서 그들 스스로를 본다고 합니다. 질문해볼게, 채원아. 그럼 이때 이 some people은요, 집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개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이야? 그렇지. 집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의 의견으로 시작되는 거야. 알겠지? 자, 어법적인 거 하나만 좀 잡아볼까요? 여기에 themselves, 그 일부 사람들은 그 스스로를 보는 거니까 여기에 them 쓰면 안 되는 거겠지? 그 다음에 context, 상황 맥락이라는 소리입니다. 상황 맥락. 그 다음에 요것 좀 하나 표시해 놓을까, 얘들아? 요건 이따가 말해줄 건데 이 some에다가 요렇게 별표 좀 하나 쳐놓으세요. some에다가.
그럼 이 문장 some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문장이 이루어지는지 잘 봅시다. 자, they think, 그들은 생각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도 집단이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대로 나오고 있는 거겠죠? 자, 그들은 생각해요. 뭘 생각하냐면 themselves, 그들 스스로가 to be part of the larger whole, 그 큰 전체의, 더 큰 전체의 일부라고 생각한대. 그들 스스로가. 역시 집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 맞죠, 지금? 그치? 자, 콤마 찍고 ing. 자, 그러면서 placing, 둡니다. 중요성을요. 어디에? 조화 속에. 그리고 relationship, 관계 속에 다른 사람들과. 아, 일단 먼저 해석하자. 그리고 아마도 at the cost of, 희생한대요. 그들 스스로의 personal recognition. 저 개인적인 어떠한 인지, 인정을 희생한다고 합니다. 인정을 희생하면서 집단이 잘 돌아가게끔 우선적으로 한다라는 얘기고요. 자, 중요한 거 하나씩 봅시다. 첫 번째, 자, 별거 없어요. 일단 먼저 themselves, them은 더 이상 안 적을게. 적을까? 안 적어도 되겠지. 그들은 그들 스스로 이렇게 말하는 거고요. 그들 스스로가 이렇게 됩니다라는 비동사가 온 건데 해석은 그냥 일부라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지. 어쨌든 목적어가 동작할 때를 얘기할 때는 to부정사 포인트. 동사 원형 ing 안 된다라는 소리야. 됐죠? 그 다음에 콤마 찍고 placing은 분사 구문이라고 하는데 분사 구문은 어법적으로 나올 수 있는 게 언제나 ed 놓고 뭐가 맞냐 물어볼 수 있다라는 거. 그 다음에 개인적인 사람들은요, 이런 거를 중요시 생각해요 라고 했으니까 하모니 내지는 relationship 이런 거 다 빈칸 조심해야지. 그렇지? 지금 집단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 다음에 at the cost of 하면은 뭐뭐를 희생하여, 뭐뭐를 희생하여. recognition 인정, 인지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자기가 인정받을 거를 다 희생하면서 집단을 위해서 그런 걸 다 희생하기도 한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 지금 방금 이 전문장부터 방금 여기까지가 집단 짱 이런 사람들입니다. 집단이 더 중요해 이런 사람들의 내용이었어요. 그리고 우리 아까 전에 기억날지 모르겠는데 전문장에 여기 뭐야 some에다가 별표 쳤죠? 그리고 또 다른 집단은 하면서 other이 여기 이렇게 나오는 거야. 알겠지? other이 여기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또 다른 사람들은 이라고 하면서 이제 다른 종류의 사람을 말하고 있기 때문에 역시 which 중요하게 봐야죠. which. 자, 다른 사람들은요, may emphasize, 강조할지도 몰라요. 강조하다, emphasize. 강조할지도 몰라요. 뭐를요? individual, 개개인의 어떤 탤런트, 재능과 personal, 개인적인 ability, 능력들을 강조할지도 몰라요. 그치? 자, 그럼 지금부터는 개인이 중요한 사람이야. 개인이 중요한 사람. 자, 근데 그 어떤 탤런트와 어떤 능력을 말하는 거냐면은 that stand out, 두드러지는, 두드러지는 단어, 두드러지다.
뛰어나다. Beyond 뭐뭐를 넘어서. The group 집단을 넘어서 집단을 넘어서 이런 뛰어남, 이런 개인적 능력과 개인의 어떠한 재능들을 강조한대요. 다른 사람들은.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다음 문장. If a group member, 만약 집단 멤버가 has a good idea, 좋은 아이디어가 있잖아? 그러면 should she, 그녀는요, suggest the idea to the group. 그 집단에다가 이 아이디어를 내야 될까? 라는 질문이 지금 새롭게 제시된 거야. 알겠지? 질문이 제시된 거야. 이제 여기서 집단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은 어떤 대답을 할까? 개인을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은 어떤 대답을 할까? 가 나눠지는 거니까 질문이 왜 나왔는지 잘 파악하세요. 읽다 보니까 그런 게 좀 힘들 것 같더라고. 그냥 글이 좀 지루하기도 하고 해서. 가볼게요. A blue person. 자, 처음에 나온 사람들이 blue person이야. Blue person이면 뭐 하는 사람이었니? 개인이 중요한 사람들이었다. 그치? 가볼게. Blue person은요, may be praised. 아마 칭찬받을 거야. 왜? For having the creativity. 이런 창의성을 갖게 되어서. 그치? To make a goal easier to reach. 아, 뭐라 그러니? To make a goal. 목표를 더 쉽게 이룰. 그치? 목표를 더 쉽게 만들 창의성을 가진 거에 대해서 굉장히 칭찬을 받겠지. 그치? 근데 뭐 하기에 to reach 그 뭐야 목표에 더 이렇게 도달하기에 더 쉽게 도달하게 만든 그러한 창의성을 가진 거에 대해 칭찬받을 거야. 해석 괜찮겠니? 너무 억과처럼 해석하시네요 하면 말해줘. 알겠지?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잡으면 첫 번째 may 걸려서 be praised 수동태 걸려있다. 그 다음에 칭찬을 받았습니다 하면서 이때 for이 이유를 설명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어쨌든 for이 왔다 보니까 뒤에 ing가 이렇게 따라왔어야 되는 거. 그치? 다른 모양은 안 돼요. to부정사나 그냥 have 이런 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to부정사가 연달아 두 개 나오거든. 요거 좀 구분 좀 해야 될 것 같아. 자, 첫 번째 to make의 to make는 만들 창의성이니까 얘는 형용사적 용법이 맞죠? 형용사적 용법이 되는 거고요. 여기 뒤에 나오는 to reach는요, 앞에 있는 형용사를 꾸미기 위한 부사적 용법입니다. 부사적 용법. 두 개가 연달아 나와서 구분 좀 해봤어. 그럼 여기까지 지금 다시 개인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개인. 자, 개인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사람. 제 개인은 그냥 아이디어가 있잖아? 그럼 딱 해가지고 야, 우리가 목표에 도달할 만큼 더 쉬운 너가 그런 창의성을 갖게 돼서 너 진짜 개쩐다라는 칭찬을 받을 거라는 거야. 자, on the other hand, 반면에. 자, 그럼 새로운 정보 나오겠죠? 반면에. 그럼 여기도 역시 on the other hand 빈칸 뚫어놓고 뭐 들어가냐라고 물어볼 수 있고요. 대조되는 거 넣어야 됩니다. 대조되는 단어 중에 너네가 모를 법한 거 없지? 자, 반면에 라고 나왔습니다. 반면에 a red person, 여긴 집단을 나타내는 사람들이겠지? 지금 여기는 이제 집단 좋아 이런 사람들입니다.
집단이 좋아하는 사람들은요, red person은요, might consider, 고려할지도 몰라요. 생각할지도 몰라요. 자, 뭘 생각하냐면 how the new idea, 그 새로운 아이디어가 어떻게 영향을 끼칠지, the group, 그 집단의 뭐라고 해야 되지? 그 집단 원동력에 어떻게 그 새로운 아이디어가 영향을 끼칠지. 그리고 take into account, 고려할 거고 막 생각을 깊게 할 거래요. The possibility, 가능성에 대해서요. 뭐의 가능성? Friction, 마찰. Between members, 그 구성원들 사이에서의 마찰, during a change, 그 변화 동안에, 변화가 일어나는 동안에 그 집단들끼리, 구성원들끼리 생기는 마찰의 가능성에 대해서 또 생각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고요. 자, 하나씩 좀 잡아보도록 할게요. 자, 빨간색 사람들은요, might에 걸려서 생각할 겁니다. 1번. And 그리고 take into account가 2번. 이렇게 봐야 돼. 그 다음에 take into account가 뭐뭐를 고려하다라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마찰, friction, 마찰 알고 있죠? 마찰. Members 변화 동안에. 그 다음에 여기 보이는 how the new idea, 그 새로운 아이디어가 어떻게 영향을 끼치는지에 간접 의문문 들어간 겁니다. 또 어순 중요하다는 소리고요. 자, 개인을 지금 생각하는 사람과 개인 여기 요렇게 할게. 여기는 요렇게 하고. 자, 차이점 좀 볼게요. 자, 단체를, 아니, 개인을 중시하는 사람들은요, 재능, 그 다음에 능력, 이런 게 정말 짱이야. 이렇게 말하고 있지. 그치? 재능, 능력이 짱이야. 근데 그와 반대로 단체는 어떤 특징을 보여줬냐면은 스스로 집단으로, 스스로를 집단의 일부로 보고 있습니다. 집단의 일부로. 그치? 그리고 중요한 건 다른 사람과의 조화, 관계. 오케이. 자, generally speaking 우리 이번 핵심 문법이죠. 독립분사 구문이라는 말입니다. 그때 정리 한번 해줬었고 정리가 안 된 사람들은 영상 최대한 빨리 올릴 테니까 보고 반복하시고요. 오케이. 일반적으로 말해서 라는 말입니다. 저기에 뭐 frankly speaking이라든지 뭐 그 외에 다른 게 들어가면 안 되겠지. 자, 일반적으로 말해서 even though 조심해야겠다. even though, 그치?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even though 절이죠. 양보절이라고 하는데 말이 어려우니까 집어치우고 비록 뭐뭐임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알겠지? 자, even though differences, 그 차이점들이 are what makes each culture unique. 아, 그러한 차이점들이 각각의 문화를 독특하게 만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좀 해석할게. 다시. 자, 그런 차이점들이 각각의 문화를 unique, 독특하게 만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요 may also be barrier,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to understanding, 이해의 방어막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렇죠? 어려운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설집엔 나와 있을 거고 가보도록 할게요. 중요한 게 뭐가 있는 건지 처음에 어법적으로 좀 볼까요? 자, 먼저 여기에 what이만, 아니, be동사 뒤에 이렇게 what절이 왔으면은 우리가 이걸 흔히 뭐 명사절 이렇게 말하는데 어법적으로 중요한 거는 여기에 what 대신에 that이 올 수 있냐 라는 걸 물어볼 수 있는데 당연히 that은 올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은 what 조건에 맞게 앞에 선행사 없고 뒤에 주어 빠져있지, 뒤에 불완전하니까 거기에 맞춰서 that은 올 수가 없다라는 거 첫 번째. 두 번째, what이라는 거는 좀 독특하게 얘 자체로 의문사기도 하지만 문장의 주어 역할도 할 수가 있어요. 즉 수일치를 반드시 단수로 취급해 줘야 된다라는 점 알고 있으면 되겠고. 자, 그래서 아니 뭐야 이거. 그 각각의 문화를 독특하게, 여기도 독특하게니까 뒤에 부사 적을래 하면 물어보면 안 돼. 부사 안 되는 거야. 알겠지? 각각의 문화를 독특하게 만드는 차이에도 불구하고 그것들은 이제 서로 그 이해를 하는데 장벽이 될 수 있습니다. 이고요. 여기서 나오는 they, 그것들은 이라는 말이 뭐야? 라고 물어본다면 당연히 differences가 되겠고 barrier 같은 경우에는 혹시라도 요약문에서 나온다면은 barrier 대신 쓸 수 있는 말이 뭐가 좋을까? 뭐 obstruction 정도 갈까요? obstruction. 나름 내 생각에 아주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여기 to가 전치사 to거든? 선생님, 전치사 to 뭐 어쩌라고요? 이러지 말고 전치사는 뒤에 명사가 따라와야 되기 때문에 반드시 이렇게 ing의 동명사꼴로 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여기에 그냥 understand라는 동사 원형이 왔다. 이거 R 같은 경우에는 root verb라고 해서 동사 원형을 말합니다. 알겠지? 동사 원형이 와버렸을 때 어법 뭐가 맞니 물어보면은 그냥 자연스러운 거 찾는다고. barrier to understand, to understand. 어, 괜찮은데? barrier to understanding. 아, to understand가 맞는 것 같아. 이런 실수하지 마. 전치사 to이기 때문에 ing 꼴 와줘야 되는 겁니다. 자, 양 리우의 책은요, isn't about, 뭐에 관련된 게 아닙니다 라고 나와 있죠. 뭐에 관련된 게 아니야. ranking cultural, 아, 문화적 차이를 순서 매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랭킹 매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순위를 매기려고 하는 게 아니야. In terms of, 뭐의 관점에서 which is better, 뭐가 더 나은가 라는 관점에서 순위를 매기려는 것에 대한 게 아니야. 양 리우의 책은. 알겠지? 자, 어법적으로 좀 몇 가지만 잡아볼게요. 자, 여기 about이 나왔으니까 역시 아까처럼 전치사 뒤에 ing 조심하시고요. 그 다음에 이런 부분 which is better 이런 부분은 빈칸으로도 괜찮을 것 같네요. 자, the book, 책은요 is designed, 수동태 조심해야겠다.
책은요, 도안되어졌습니다. 디자인 되어졌어요. 수동태. 근데 뭐 하도록 디자인 되어졌다라는 표현이 나올 때 여기에 to부정사 쓰여야 된다는 거 포인트. 보여지도록, 보여줄 수 있도록 만들어졌대요. 네, 자, 뭘 보여주는지 한번 보자. There may be other ways. 다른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야. To look at the world. 세상을 보는 다른 방법들이 있다라는 거야. 그치? 그거를 보여주려고 만들어졌대. 어떤 게 더 나아, 어떤 게 별로야 라는 순위를 매기려는 게 아니라 다양한 방법이 있어, 다양한 방식이 있어 라는 걸 보여주고 싶다. 이렇게 말하고 싶은 것 같고, 여기서 굳이 저 to look의 용법을 찾아봐 이러면 아마 형용사적 용법이 좋겠죠? 자, maybe 아마도 it is easier. 그것은 더 쉬울 것입니다. 그게 뭔데? 여기 가주어였어요. 그게 뭔데? 가주어, 진주어, to think. 자, 더 쉬울 것입니다. 뭐가? To think of culture. 그 뭐냐. 문화를 생각하는 것이. Like 뭐와 같이? Taking photos, photographs. 사진을 찍는 것과 같이 문화를 생각하는 것이 더 쉬울 것입니다. 라고 하면서 지금 문화를 이해하는 게 사진 찍는 거랑 비슷한 거다라면서 사진에 대한 비유로 들고 있어요. 문화를 이해하는 건 사진 찍는 거와 비슷하다라고 지금 비유 들고 있는 거니까 이 문장도 이런 식으로 돼 있구나라고 보면 되겠고, 요 다음에 따라오는 두 문장이 이제 사진으로 비유하는 부분입니다. 이 내용이, 이 두 부분이 사진에 비유하는 거야. 그래서 사진의 비유를 어떻게 하는지를 좀 봅시다. 자, 개개인들의 photographer들은요, 사용합니다. 뭐를 사용하냐면은 다양한 다른 방식들을 사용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 capture, 찍기 위해서. 근데 뭘 찍는 거냐면은 하면서 그녀가 느끼기에 라고 말해주면 되겠고, 근데 뭘 찍는 거냐면은 what is the most important aspect, 무엇이 가장 중요한 어떠한 부분인지 of the scene, 그 장면의 가장 중요한 부분, 무엇이 가장 중요한지를 찍기 위해서 굉장히 다양한 다른 방법들을 사용한다고 합니다. 해석 괜찮겠니? 이 부분이 뭔지 잠깐 설명해 줄 건데요. 영어에서는 이제 삽입절이라는 게 존재합니다. 삽입절. 자, 삽입절이 뭔지 알려줄게요. 우리가 의문사나 관계대명사 같이 what이라든지 이제 뭐 which 뭐 등등 이런 게 있죠. 이런 게 나온 다음에 뒤에 동사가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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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면은 주격 관계대명사겠고, 주어 동사가 나온 다음에 목적어가 빠져 있는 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될 텐데, 이때 요 사이에 또 다른 주어 동사가 들어가는 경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때 동사는 뭔가 사고와 관련된 생각하다, 믿다, 뭐 내지는 상상하다 이러한 동사들이 아마 들어갈 텐데, 이때 이거를 우리가 삽입절이라고 얘기를 해요. 삽입절.
그리고 이 삽입절에서 해석 방법은요, 이제 해석으로 처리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냥 무시하면 됩니다. 그치? 무시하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무시하지 않고 굳이 저는 해석을 하고 싶은데요 라고 말한다면은 이렇게 해석하시면 돼요. 주어가 동사하기에. 이렇게. 자, is it the lighting? 아, 자, 그것은 lighting, 불빛. 그러니까 조명인가? 또는 angle, 각도인가? Should there be people in it or not? 그 안에 사람이 있어야 하는가? 아닌가? Is the close-up, close-up. 이렇게 슝. 클로즈업이 뭐니? 클로즈업 해야 하는 건가? 아니면 wide shot 이렇게 줌. <laughs> 뭔지 알죠? 클로즈업이랑 wide shot. 그게 뭐가 더 나은 건가? 이런 거, 이런 관점들을 가지고 사진을 찍는다는 거야. 그 장면에 뭐가 중요한지를 담기 위해서라고 나와 있고요. 자, 그리고 다음 문장에 다시 문화를 이해하는 부분으로 옵니다. 알겠지? 그러면은 이때 likewise를 기준으로, 마찬가지로라는 likewise를 기준으로 여기도 which가 나올 수 있는 거예요. 자, likewise 마찬가지로 cultural 문화적인 이해는요. 잠깐만. 문화적 이해가 주어로 떴으니까 단수 취급 나왔네. 뭐 중요한 건 아니고요. 아, 근데 요거 중요하겠다. 다시. 자, 문화적인 이해는요. 뭐로부터 오는 거냐면 being open to the idea. 아, 뭔가 뭐라 그래. 어떤 생각에 대해서 그냥 열린 마음으로부터 온다고 합니다. 근데 어떤 생각이야? That differences, 차이점이 may come from 어디로부터 오는 거야 하면서 빈칸이요. Putting value, 가치를 놓는 거지. 어디에? 다양한 인생의 측면에다가. 그치? 그러니까 인생에서 다양한 측면으로부터 오는 차이점인 그러한 아이디어를 뭔가 열린 마음으로부터 이해를 하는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하는 것이라고. 똑같은 말이야. 사진 찍나 문화를 이해하나 열린 마음으로 봐야 한다. 뭐 요 정도로 좀 정리를 하면은 될 것 같고요. 여기 체크는 안 해놨는데 내가 왜 안 했는지 잘 모르겠네요. 자, 이 that의 정체가 뭐겠습니까? 그렇지. 동격이 되는 거야. 알겠지? 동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총괄적인 주제 느낌은 어떤 거냐면은 차이점은 문화 이해의 걸림돌이지만 역시 포용하는 것은 필수적입니다. 이 정도로 좀 보면 되겠네.